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내 마음이 그리스도의 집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이 첫 시간 은혜를 구합니다. 내 마음 처소에 내가 주인 되어 나를 다스리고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서 좌정하여 주시고 주인 되어 주셔서 주님 이끄시는 대로 주님 함께 하시는 그 걸음을 따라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이 시간 우리 입술의 고백 그대로 주님 임재하여 주시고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히 채우시며 주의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칠 장 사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칠 장 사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은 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삼백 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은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삼백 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더라. 아멘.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단하고 나가던 믿음의 걸음을 하나님께서 멈춰 세우시고 함께했던 삼만 이천 명의 군사 중에 삼분의 이나 되는 이만 이천 명의 군사를 되돌려 보내게 하셨습니다.
이것을 통해 각 사람의 마음뿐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에 내재되어 드러나지 않았던 교만과 두려움을 떨쳐내도록 하신 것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우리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지 못하고 엇나가 죄에 넘어지게 하는 중요한 두 가지 이유가 바로 교만과 두려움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먼저 이 엇나간 마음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붙드시며 은혜를 덧입히신 일이었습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 역시 이 교만이나 두려움과 같이 하나님을 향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무너뜨리는 세 번째 원인이 무엇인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이만 이천 명의 군사가 되돌아가 버렸고 이제 만 명의 군사밖에 남지 않았는데 하나님은 백성이 아직도 많다 하시면서 이들을 걸러내기 위해 시험하시겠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잠깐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드온이 몇 차례에 걸쳐서 표적을 요구하며 하나님을 시험했었다라는 사실이죠. 그렇게 했던 핵심에는 우리가 이런 압제와 고통 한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이 과연 살아계시기는 한 것입니까? 과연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이기는 합니까? 내가 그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라는 불신이었죠. 하나님을 시험했다라고 처음 기록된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것은 기드온이 그랬고 또 저 먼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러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것인가? 하나님이 지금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역사하시는가를 어떤 가시적인 경험과 내가 알고 판단할 수 있는 어떤 것을 가지고 그것으로만 결론 지으려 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기드온이 표적을 구했던 중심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겼던 중심에도 바로 이 의문, 이 불신이 내재되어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그렇게 하나님을 시험하게 되자 기드온과 이스라엘도 시험하시는 하나님을 마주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시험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중요한 원리를 사무엘하 이십이 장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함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이다. 어려운 이야기가 아니죠. 우리도 사람을 대할 때 내가 강경한 마음으로 대하고 또는 분노의 마음으로 대하면 상대방도 온유나 사랑의 마음으로 나를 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나갈 때도 똑같다라는 거죠. 시험하며 하나님 앞에 나갔더니 시험하시는 하나님을 직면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것을 마음 깊이 담고 더욱 주를 사랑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마음 중심을 지켜주시기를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시험하시는 하나님, 교훈과 책망하시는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 엄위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오직 사랑으로 붙드시는 하나님을 늘 뵙고 경험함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은총 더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시거나 교훈하시거나 책망하시는 그런 모든 이유는 야고보서에 말씀한 것처럼 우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하시기 위함이니 그런 시험하는 하나님을 직면했을 때도 두려워하거나 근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도 미디안과 연합군을 상대함을 통해 전쟁 승리와 압제에서 벗어나게 하는 강한 군대를 만드시기 위함이 목적이 아니라 오직 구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분명히 알아서 좌우로 치우치며 고생하고 큰 곤고한 삶을 사는 것 아니라 그 구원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도록 부족함이 없도록 이끄시기 위해서 시험하고 계십니다. 그 시험의 내용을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 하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향하지 못하고 죄에 넘어지게 되는 세 번째 원인이 바로 자기밖에 알지 못하는 이기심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다는 것은 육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손으로 물을 떠서 움켜쥐고 마시면서 사방을 경계하여 적의 기습에 즉각 대응하는 자세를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개는 물을 마실 때 촉각을 곤두세워 주변의 움직임을 감지하며 경계합니다. 그러니 이런 사람들은 물을 마시는 목적이 나의 유익과 만족 때문이 아니라 전쟁을 충실히 행하기 위함인 동시에 내가 지금 군인으로 부름받았다는 소명의식이 분명하여 나의 안위보다 다른 사람들의 안위를, 나보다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반면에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은 이와 정반대로 나부터 챙기고 나만 생각하고 나의 욕구와 유익과 만족이 최우선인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옆도 뒤도 앞도 쳐다보지 않고 그냥 무릎 꿇고 물을 마시는 겁니다. 영적인 것은 둘째 치더라도 군인으로서도 적합하지 않은 중심과 태도이죠. 중요한 것은 그렇게 자기만 알고 자기 유익과 만족을 구하다 보면 하나님에게서 벗어나 죄로 빨리 달려가고 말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처음 에덴 동산에서도 하와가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기억나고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 맡은 아담을 찾아가 도움을 구하지도 않고 또는 하나님을 불러 물으며 기도하지 않았어도 선악과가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 하는 그 뱀의 말을 들었을 때 그러면 너부터 먹어봐라. 네가 하나님처럼 되는지 내가 보고 그 다음에 먹겠다라고만 했어도 죄에 넘어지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라면 그러면 내가 먼저 먹어야지. 내가 가장 먼저 먹어서 내가 하나님처럼 돼야지 하는 그 욕심으로 인해서 범죄하고 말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따로 세우라 말씀하십니다. 물론 그냥 무릎을 꿇고 마신 자들도 따로 세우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육 절에 말씀한 대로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가 삼백 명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칠 절에 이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이 미디안을 내 손에 넘겨주겠다 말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나머지 구천칠백 명은 또 돌려보내라 하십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남아있던 이 만 명의 군사 중에 삼 퍼센트에 불과한 삼백 명과만 함께하여 전쟁을 치르라 하신 것이죠.
이것은 비단 기드온 시대의 이스라엘 군사들을 구별하여 따로 세우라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 안에 있는 그런 이기적인 마음들, 나의 유익과 만족만 구하는 마음들 잘 분별하여 구분해 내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보듯이 선을 행하기 원하는 마음은 우리 안에 약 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지 모릅니다. 거의 구십칠 퍼센트의 마음은 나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서, 내가 잘 살기 위해서, 내가 잘 되기 위해서 그런 마음으로 거의 가득 차 있는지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 뒤섞여 있는 이 마음들을 따로 구분해내어 선한 마음을 따로 세워야 합니다. 마치 구천칠백 명을 뒤로 하고 만 명의 삼 퍼센트인 삼백 명의 군사와만 함께 나아가듯이 내 마음속에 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잘 섬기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준행하며 따르려고 하는 마음, 예배를 귀히 여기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기도함으로 주를 의지하려는 그 마음 따로 세워서 그 마음과만 함께하기를 부단히 힘써야 한다라는 것이죠. 문제는 그렇게 해야 되는지 잘 알지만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고백했던 것입니다. 내가 그 삼 퍼센트 정도 되는 선한 마음을 따로 세워 그 마음과만 함께 하지 못한다는 거죠. 나는 그렇게 나를 건져내지 못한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내가 그 선한 마음, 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 복된 마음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나를 건져 따로 세워 구원해 주셨으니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고백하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말씀하지 않으셨다면 걸러내어 삼백 명을 따로 세울 수 없었다라는 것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께서 언제나 나를 시험해 주셔야만 내 마음속에 있는 그 삼 퍼센트 정도 되는 복된 마음을 따라 붙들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시험하리라 말씀하신 원뜻은 재련하다라는 의미입니다. 따로 구별하여 세우는 거룩을 행해야 되는데 죄인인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주께서 나를 시험하시고 재련하셔서 거룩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우리가 간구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시편 기자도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간절히 구했던 것입니다. 내가 볼 때도 사람들이 볼 때도 괜찮아 보이고 그래도 이렇게 하면 신앙생활 잘하는 듯 보이고 마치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 결단하고 저 미디안을 향해 나가는 기드온과 이스라엘 군대들처럼 하나님 앞에 잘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내 마음을 살피시면 거기에는 두려움도 가득 차 있고 교만도 가득 차 있고 나밖에 모르는 이기심도 가득 차 있고 선한 마음이라고는 약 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런 나이니 하나님 나를 살피시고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를 시험하사 나를 재련하여 주시고 단련하여 달라고 시편 기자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내 속에 들끓는 이기심과 악과 독을 뽑아내주지 아니하시면 오늘도 나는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매번 그래서 내 유익과 만족과 안전을 위해 선택하고 결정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구십칠 퍼센트의 잘못된 마음에 지배당하고 끌려다니며 범죄함으로 두려워 숨고 눈물과 한숨뿐인 인생을 살 수밖에 없으니 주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살피시고 나를 시험하시며 영원한 생명길로 붙들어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간절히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고백했던 욥과 같이 오늘 그렇게 따로 세워 하나님의 구원을 온전하게 경험하고 누리게 되었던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내 힘과 지혜와 능력이 아니라 주께서 친히 붙들어 주셔서 죄가 이끄는 사망길에서 따로 나를 세워주시는 거룩과 구원과 영광 가운데 참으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정금과 같이 빛나고 아름다운 복된 삶 살아가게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으로 나의 삶과 마음을 비추어 보면 악과 독이 가득합니다. 교만과 두려움과 이기심이 가득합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래서 이 첫 시간부터 주님 존전에 불러주시고 우리 심령과 골수를 쪼개는 말씀으로 우리를 재련하여 주시고 단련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마음을 늘 살펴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주님을 향한 복되고 선한 마음 가지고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오늘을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그렇게 따로 세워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에 참으로 정금과 같이 빛나는 복된 삶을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하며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시간 마땅히 아뢰고 기도해야 될 것 주 앞에 아뢰며 우리 마음 자리에 오직 주님 임하여 다스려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는 복된 이 첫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오직 내 마음과 삶 주께서 주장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간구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